오늘도 방생. <clears throat> 방생. 자, 300일 중에 249일째.
이쪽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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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쪽에 한번 봐, 여기 많잖아.
아버지가 살때질이 잘 안 돼.
아, 나, 이거 봐. 아, 쉰 하나.
새끼들 때문에 큰일 났는데.
어?
새끼들 때문에.
뭔 새끼, 새끼는 내일.
시원하나.
안녕하세요. 얼른 가 생수 가져오세요. 응, 빨리 달려갔다 오시오. 시간 없어. 금방 비 올 것처럼 아주 하늘이. 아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내려와요.
네, 불을 안 켰어요.
알렸어요.
어, 소주 또 가져왔어. 술 많이 드시라고. 비 올 때 못 드시니까.
자, 오늘도 화이팅!
화이팅!